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미뎌입니다. 오늘은 처음부터 이렇게 렉이 걸리고 이러면은 어떡하라는 거야. 자, 여러분들 어쨌든 안녕하세요, 미뎌예요. 여러분들 그때 제가 그 지붕 올라가는 법과 이 나무 올라가는 법 알려드렸는데요. 여기 나무는 이렇게 올라가시면 되고요. 여기서 이렇게 못 올라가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해서 고양이 이렇게 올라가는 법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법도 알려줬고요. 그리고 여기 지붕에도 올라가는 걸 보여줬는데요. 그 영상이 보고 싶으면은 미뎌 유튜버의 미뎌를 치고 미뎌 유튜브 영상을 보시면은 좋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자, 여기 내려가, 여기 뚫려 있고요. 오늘은 그냥 왔어요. 그냥 심심해서 영상이나 찍었거든요. 마이룸이 은근 재밌어. 진짜 뭐 카트 그 차 타는 것보다 더 재밌는 것 같아. 자, 흑룡이는 언제 저걸 또 했는지 모르겠네요. 아, 아니, 아, 맞아, 이거 점프. 자, 그리고 여기, 그리고 진짜 이거 뭐, 여기 올라갈 수 있나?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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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제가, 뭐 하는 거야. 제가 나중에는 더 신기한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려면은 모든 걸 다 찾아야 되거든요. 찾으려면은 그만큼 시간이 걸릴 텐데, 그러면은 노가다입니다. 네, 노가다예요. 노가다입니다. 그래서 그냥 찾아야 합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찾아야 한다네.
그때 그 영상에 도와준 흑룡이한테 너무 고맙고 지금 아직까지 생각이 남아있습니다. 어우, 흑룡이가 저를 도와줬거든요. 아, 고마워. 고마워. 도와줘서 고마워. 우! 마이룸에서 이렇게 뻐겼으니까 이제 카트라이더 하고 있으니까 한번 자동차 운전 운전 빵빵 해보도록 할까요? 아, 맞아. 스피드존 들어가고 방 만들기 하고요. 그리고 여기 랜덤 말고 어디 있지? 책 없네. 요거 있죠? 여기 이거 하나 남겨. 오, 모르고 강퇴시켰다. 안돼. 안돼. 네, 플레가 왔군요. 망했어요. 자, 이렇게 하고 여기 여러분이 아실 수도 있거든요. 여기 맨 처음에 꿀팁이 있습니다. 꿀팁. 이게 렉이 진짜 많이 걸려서 지금 제가 이렇게 되고 있고요. 어쨌든 제가 여기 맨 처음 시작할 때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제가 좀 보고 왔는데요. 보진 않고 제가 여기에서 이렇게 드리프트를 하면 여기 게이지가 계속 찹니다. 저 다 못 채웠네요. 원래 다 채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드리프트 해주고 여기에서 한번 쏴주고, 으아! 그래도 이거 이겨야 될 거 아닙니까? 이길 수 있으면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기는 게 정상인데, 나 잘못 썼다. 아, 네! 잠시! 잠시! 여기로 안 갔군요. 다행입니다. 후. 근데 이거 왜 만든지 모르겠어요, 여기. 으짜. 아! 아! 드리프트 괜히 했다. 자. 우후. 여기서는 이렇게 한 번만 돌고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이것도 잘 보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부스트하고 드리프트를 많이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자, 고수들은 그렇게 할 수 있거든요. 저처럼 초보들은 그렇게 할 수 없어요. 아, 초보들 없겠다. 나만 초보다, 그럼. 뭐, 내가 왜 그랬지? 다 고수인데 나만 초보야.
나만 초대야. 이거 마지막 거 한번 봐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십시오. 제가 이거 더 넣으려고 일부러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터치를 해서 빠르게 하라는데 싫어요. 자, 우! 너무나도 좋은 플레이를 보여줬어요. 이 사람에게는 경험치를 더 많이 주겠죠? 혼자 들어갔으니까. 후, 따봉. 이 사람은 누군지 모르겠지만 감사합니다. 왜 감사한지 모르겠지만 나가셨어. 이대로 끝내긴 아쉬운데. 이벤트에서 무언가를 얻었다. 뭔가를 얻은 게 아니라 그냥 얻었다. 여기 해가지고 내가 아 맞아 이거. 할 수 있다는 게 있는데, 자, 이미 오, 아니 뭐야? 네모가 왜 있어? 네모가 왜 있어? 그러면은 제가 빨리 5번을 하도록 하고, 자, 여러분들 이거 하면은 뽑기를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거 5회 하고, 그리고 뽑기를 뽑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건 하면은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편집을 하도록. 그러면은 뽑기 할 때 만나요. 아, 여러분들 왔고요. 이거 먹으려고 지금 몇 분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자, 이제 뽑을게요. 하나, 둘, 셋. 뽑을 줄 알았죠? 다음 영상에 이 뽑는 게 올라올 겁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바이. 구독, 좋아요.